성도님들, 저희가 한 번쯤은요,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았을 장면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성도님들 어떤 장면인지 아시겠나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요. 보통은 여자 주인공이 사과나 책을 들고 어디를 이렇게 급하게 갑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누가 다가오죠? 남자 주인공이 다가와서요, 부딪히고요. 그 사과와 책을 떨어뜨리고 그것을 함께 줍다가 손을 잡기도 하고 눈에서 하트가 뿅뿅 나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스파크가 일어나면서 이들의 무엇이 시작하죠? 네, 러브스토리가 시작되는, 그렇죠? 저희가 첫눈에 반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녀 주인공이요, 첫눈에 반하고 또 사랑하는 것이 영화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요, 실제 저희 주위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사춘기의 소년이 어느 날 부모님에게 멋있는 옷을 좀 사달라고 조릅니다. 뿌리지 않던 향수를 뿌리고요, 또 늘 머리가 헝클어져 있었는데 머리를 가꾸고 스프레이를 뿌리는 그 모습. 이 친구에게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난 거죠? 마음에 드는 누군가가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 커플들이 매일 서로 보지만 헤어지고 나서도 집에 가서 전화통화를 붙잡고 잠들 때까지 내가 사랑하는 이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모습. 매번 드라마에서 나오는 뻔한 사랑 이야기이지만요, 남녀 주인공의 그 사랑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손에 땀을 쥐며 그 드라마를 보며 다음 에피소드를 초조히 기다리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랑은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사춘기 소년을 바꾸기도 하고요, 또 우리의 마음을 훔치기도 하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함께 볼 구약의 아가서도 이런 남녀 간의 사랑을 담은 사랑시인데요. 이 아침 아가서에 그리고 있는 그 사랑은 어떤 모습이고 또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음성을 그 시를 함께 보며 듣길 원합니다. 전통적으로 저희는 아가서의 남녀 주인공이요, 솔로몬 왕과 그리고 술람미 여인인 것을 알죠. 그리고 이들이 처음 만나는 장면에서 이들은 서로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가서 1장 15절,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조금 오글거리지만요, 요즘 사랑시에서 볼만한 표현이죠. 당신의 눈이 밤하늘의 별같이 빛나네요 라는 이런 표현처럼요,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에게 그의 눈이 비둘기 같다라고 그의 아름다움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또 술람미 여인도 화답하죠. 아가서 2장 9절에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술람미 여인도 이 솔로몬 왕의 멋짐을 노래합니다. 서두에 남녀 주인공이 책을 서로 줍다가요, 스파크가 일어나고 사랑의 이야기가 시작됐던 것처럼 이들도 서로를 바라보며 그 미모에, 그 아름다움에 감탄하고 있는 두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 둘은 연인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먼저 술람미 여인의 고백입니다. 아가서 2장 11절부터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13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추운 겨울이 지나고 또 이후 꽃이 피고 열매가 익어가는 봄이 찾아오듯이요, 술람미 여인은 자신이 사랑하는 그 님과 함께 있지 않을 때는 마치 추운 겨울같이 외로워 힘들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님과 함께 할 때 자신의 모습은 봄에 꽃이 피는 것처럼, 새가 조잘조잘 노래하는 것처럼 그 마음이 기쁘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솔로몬 왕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그녀의 갈망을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술람미 여인의 솔로몬 왕이 화답합니다. 아가서 2장 14절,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연인들이 매일 만나도 헤어지면 또 보고 싶은 것처럼 솔로몬도 그 사랑하는 술람미 여인의 그 얼굴을 더 보고 싶다, 그 음성을 더 듣고 싶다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녀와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싶다라는 갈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로에 대한 이들의 사랑이 여물 때쯤 저희는 이런 술람미 여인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아가서 3장 1절부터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이들이 처음 만나서 서로에게 매혹이 되고 이제 연인이 되고 그리고 이제는 하루 몇 시간 몇 초라도 함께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서로에 대한 갈망으로 가득 찼을 때요, 갑자기 술람미 여인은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 꿈에서 그녀는 자신이 사랑하는 솔로몬이 보이지 않았고요. 결국엔 그를 찾기 위해 성을 돌아다닙니다. 그런데도 그를 찾지 못하고 그 성을 순찰하는 자들에게 내 사랑하는 그 자를 보았느냐라고 묻죠. 그리고 그를 찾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닳도록 한참 그 님을 찾았던 그녀에게 솔로몬은 다시 나타났고요. 그리고 그녀를 다시 만납니다. 그리고 성경학자들이 이렇게 꿈속에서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의 그 부재로 인해 그를 찾아다녔던 모습은 술람미 여인이 가졌던 자기 자신에 대해 느끼고 있었던 그 불안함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야기합니다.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처음 만났을 때 저희는 이런 그녀의 고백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가서 1장 5절과 6절인데요. 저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술람미 여인의 피부가 어떠하죠, 성도님들? 좀 까맣죠. 그 이유가 자신이 햇볕을 쬐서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오늘 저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그녀는 자신이 포도밭에서 일을 하는 포도원 지기인데 늘 햇볕에 쬐어서 자신의 피부가 이렇게 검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이 당시 여인의 미모의 기준이 얼굴이 하얀 피부였는데요. 반대로 검은 피부를 가진 자신을 솔로몬이 왕이 사랑하지만 그 내면에는요, 자신의 이 검은 피부로 인해 솔로몬 왕이 언제라도 자기를 떠나면 어떡하지라는 그 질문이 그 내면 안에 있었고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이 술람미 여인은 불안하고 그가 떠날 것 같은 그런 상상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서도의 사랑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 이야기한 것처럼요, 술람미 여인은 조금씩 조금씩 이 솔로몬 왕의 사랑을 통해 변해 갑니다. 아가서 2장 1절에 이렇게 술람미 여인이 이야기하죠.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술람미 여인이 자신에 대해 고백하는 말씀입니다. 자신을 수선화, 백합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꽃들은 팔레스타인 지역에 흔하게 볼 수 있었던 꽃들이었습니다. 술람미 여인은요, 자신은 수선화와 백합화처럼 이쁜 꽃이지만 그러나 흔하게 찾을 수 있는 그렇게 특별히 이쁘지 않은 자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요, 그에게 이렇게 화답합니다. 아가서 2장 2절인데요. 저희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사진 한 장을 더 보겠습니다. 솔로몬은 그녀에게 당신은 자신을 수선화처럼 백합화처럼 들판에 흔하게 찾을 수 있는 꽃이라 말했지만 내가 당신을 볼 때 당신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아요. 내가 당신을 볼 때 당신 주위에 있는 다른 여인들은 그저 가시나무가 되는 것 같아요. 당신만이 나의 백합화이요 라고 고백하죠. 솔로몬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죠? 술람미 여인을 향한 그 한결같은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사랑을 경험한 술람미 여인의 그 불안함은 서서히 없어지고 자신이 얼마나 사랑받는 존재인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을, 그리고 그 사랑을 확신해가는 모습을 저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3장 후반부에는요, 이제 이들이 결국엔 결혼을 하고요. 그리고 4장에서는 결혼 이후에 이 솔로몬이 이 술람미 여인의 그 몸을 바라보며 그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사진 한 장을 더 보겠습니다. 조금 괴기한 모습의 여인의 모습인데요. 아가서 4장에 솔로몬이 이 술람미 여인에게 고백했던 그것들을 이렇게 문자적으로 그린 그림인데 이쁜가요? 안 이쁜가요? 안 이쁘죠? <laughs> 네, 머리털은 염소떼 같구나. 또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같구나라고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런 모습을 문자적으로 이렇게 좀 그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들이 첫 만남에서 서로에게 매료되고 또 연인이 되어 또 결혼을 하여 부부가 된 후에 오늘 본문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요. 이들에게 이런 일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가서 5장 2절부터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3절부터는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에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술람미 여인이 또 다시 꿈을 꿉니다. 꿈속에서 남편인 솔로몬을 이제 밖에서 문을 두드립니다. 그리고 아내 술람미 여인에게 문을 열어달라 요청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남편과 아내가 결혼이란 언약 안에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하나가 되는 이 어떤 관계들보다 부부로서 친밀한 연합을 이 남편이 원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술람미 여인은요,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는데 문을 열어주러 걸어가서 내 발이 다시 더럽히겠냐라고 이라는 이런 표현을 이야기합니다. 남편인 솔로몬이 흠이 많던 자신에게 주었던 그 사랑, 지금도 부부의 연합함으로 그 사랑을 나누려 했지만 술람미 여인은요, 남편에게 주어야 하는 그 사랑을 자기의 편의에 의해 주지 않고 있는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후 술람미 여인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그 남편을 맞으러 문을 엽니다. 그러나 남편 솔로몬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전의 꿈에서처럼요, 이 남편을 찾으러 성을 돌아다니죠. 사랑받을 자격이 없었던 자기에게 남편에게 받은 그 사랑을 기억하며 자신도 그 남편을 사랑하고 자신을 남편에게 자신을 내어주어야 하는 책임이 있었지만 술람미 여인은 자신의 그 유익을 먼저 구하는 그녀의 이기심과 자기 중심적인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술람미 아내에게서 발견하는 이 죄, 바로 이기심과 자기 중심적인 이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을 택하신 하나님에 관한 관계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 54장 5절부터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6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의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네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애굽에 종살이하던 그 민족을 하나님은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이들에게 율법을 주시며 하나님은 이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 그리고 반대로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구원받은 백성으로 그분만을 섬겨야 했습니다. 방금 읽었던 이사야 말씀에서도요, 하나님은 이들의 남편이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 하나님의 아내로서 그분 한 분만을 사랑하고 섬겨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우상 숭배라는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우상 숭배라는 죄의 근본은요, 이 우상 숭배를 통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오늘 술람미 여인을 통해 보게 되었던 그녀의 이기심과 자기중심적인 모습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남편이신 하나님은 이런 죄가 있는 아내를 오늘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잠시 떠난 것처럼 잠시 버린 듯한 모습을 보이셨지만 무엇이죠? 그러나 이 아내 된 이스라엘을 영원히 버려두지 않고 긍휼을 베푸시고 그를 다시 품으시겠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다시 아가서로 돌아와서요, 저희는 술람미 여인이 자신의 그 죄로 인해 솔로몬 남편이 그녀를 잠시 떠나갔지만 그 떠남이 영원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 이후에 그녀를 다시 그 품 안에 품는 솔로몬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솔로몬이 흠이 있던 술람미 여인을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습과 또 죄가 있지만 그 죄를 긍휼히 여기고 다시 품는 그 모습을 보며 저희는 솔로몬보다 더 크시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죄와 흠이 많았던 저희를 위해 자신을 위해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그리고 저희를 영원히 사랑하신 그 사랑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사진을 다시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보여주었던 그 사랑, 그것보다 더 큰 사랑의 이야기를 저희는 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최고의 사랑 이야기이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나의 사랑의 이야기로 믿는다면 저희는 오늘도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오늘도 이룰 수 있고요. 그리고 내 사랑하는 그 남편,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까지 그 부르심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시는, 그분을 기쁘시게 하시는, 그리고 그분께 영광 돌리는 저희 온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